자, 오늘은 2023년 4월 25일 화요일 장입니다. 그동안 가팔랐던 코스닥 지수 상승이 하락 조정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조정 구간이 없이 상승만 가팔리 했던 만큼 하락 조정 구간도 폭이 꽤나 깊은 모양새입니다. 달러도 급속히 상승하고 있고 대외적인 불안함도 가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SG증권사발 반대매매 물량이 많이 쏟아져 나오는 바람에 주식시장의 혼란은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제가 인탑스 오늘 3차 진입 완료하였습니다. 35,400원 구간에 귤톡방에 제가 진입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제가 3차 진입 매수 결정을 내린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현재 장이 많이 불안해서 좀 투자 심리가 많이 얼어붙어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 코스닥 지금 단기 저점 구간을 840포인트 전후로 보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으로 지수를 파악하자면은 840포인트 전후에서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단기 저점이다. 그래서 이 840포인트 전후에 지수가 내려오게 되면은 하락을 잠시 멈추고 횡보할 가능성이 커질 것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물론 횡보 후에 다시 하락할지 그 다음에 상승할지는 아직 모릅니다. 횡보 구간을 지켜보면서 다음 방향성이 나올 포인트가 나올 때까지 지켜봐야 됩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는 840포인트 전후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인탑스도 여기서 이제 추가 하락을 멈추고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판단하에 3차 진입 35,400원에 하게 되었고요. 거래대금으로 봤을 때도 인탑스 아직까지는 그림을 크게 봤을 때 지금 거래대금 최근에 가장 많이 들어온 거래대금이 이날과 이날이 있습니다. 이 두 날 거래대금, 자, 이날 두 날짜의 일봉만 비중을 실어서 분석하는 게 신뢰도 높은 분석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날, 이 바로 거래가 많이 일어난 날이다. 자, 매수 매도가 많이 이루어지면 질수록 그 주가는 시장 균형 가격에 자연히 가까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자본주의 시장 논리입니다. 자, 시장 균형. <laughs> 시장 균형 가격에 가까워질 가능성이 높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대금 많이 터진 날 주가만 분석하는 것이 주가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전체 차트 다 분석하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거래대금이 없는 날의 주가는 큰 주가 시장 균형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탑스의 경우 이 두 날짜의 일봉, 이 두 날짜의 일봉만 비중 있게 분석을 해보자면 현재 이 두 날짜에 들어온 지금 단기 매물 주체들이 지금 평단가가 이 구간에 있습니다. 33,000원부터 지금 보시면은 42,000원대까지. 자, 좀 평단가가 좀 구간 폭이 넓어졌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하루치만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양일치를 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사이 구간에서 우리는 평균 단가를 맞춰 놓으면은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 가격 이탈만 일어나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안전하게 이날 들어온 특정 가격 주체와 수익을 내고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제가 이 인탑스 같은 경우에 현재 네 번째 진입입니다. 세 번째까지 수익을 잘 내고 나왔었는데 네 번째 진입이기 때문에 당연히 상승 탄력을 갓 충전한 종목보다는 리스크가 있기 마련입니다. 당시 4차 인탑스 진입을 할 때 시장에 인탑스만큼 좋아 보이는 잠입매매법 위치에 온 종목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인탑스 네 번째 발라먹기까지 하려고 진입을 하였고요. 지금 조정 기간이 길어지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로봇주에는 특별한 악재가 없고 인탑스 같은 경우에도 특별한 악재가 없는 상황입니다. 돈은 여전히 잘 벌고 있고 글로벌 빅 트렌드인 로봇 쪽으로 지금 사업을 전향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인탑스 재무제표에 현재 로봇 관련 모멘텀이 아직 포함되어 있지 않고 해서 저 인탑스 한 번 더 대응하면서 잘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탑스 손절하게 되면은 제가 귤톡방에 먼저 알려드리거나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추천이 아닌 제가 대응하고 있는 종목 공유로서 여러분들이 얻어가실 건 얻어가시고 버리실 건 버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